예상도 하지 못한 꽃이야. 날카롭고 새로워. 완벽해 보이진 않지만 정말 아름다워. 내 거야. 또 뭘 만들까?
이리 와 이리 와.
또 뭘 만들까?
좋아. 이리 와 이리 와. 그래. 이리 와 이리 와. 깜짝. 이리 와 이리 와.
많은 종류 장미 키워서 5월의 꽃 향기 날려 완벽하게 연습한 자세. 미소 뒤에 많은 걸 숨겨. 이 순간 내 느낌을 키운다면 난 어떻게 될까?
지금 뭐 한지 알아.
완벽한 필요 없단 사실 알면 달라졌을까? 그냥 해야 했어. 모두 원했어. 저 위 날리는 하카란다. 무화과 덩굴들 허공을 가득 채운 밀랍야자 타고 올랐어.
크네. 이거 괜찮네.
또 뭘 만들까? 불러올 수 있나? 이 끈끈이 죽어. 방심하면 위험해. 캠 보이면 먹어. 새로운 떨림 느껴보고 싶어. 난 예쁜 거 싫어. 진실이 필요해.
언니 인생은 꿈 같았지. 눈을 뜨는 그 순간부터
우린 얼마나 깊을까?
항상 꽃들을 피우지만 언니 크는 것도 멋있어.
얼마나 클까? 저 높이 하늘까지 가자. 저 위 날리는 하카란다. 무화과 덩굴들 허공을 가득 채운 밀랍야자 타고 올랐어.
가자. 자라라. 또 뭐 또 뭐
이 순간을 우리가 즐기려면 뭘 하는 게 좋을까?
이 기회를 잡아봐.
완벽하게 사는 게 싫어지면 뭘 해야 할까? 별일 없을 거야.
자 모두 길을 비켜요.
난 키울 거야 탑의 부야.
키울 거래요. 큰 나무 길내고 새롭게.
힘내고 새롭게 너 여기 있으니까 길은 열려. 모두 네 덕분. 또 뭘 해볼까?
능력을 보여줘.
뭘 해볼까?
뭐든지 가능해.
뭘 해볼까?